10하고 1000 사이에 있죠. 그죠? 그 로그 x와 로그 x제곱의 합이 정수. 그러면 이제 로그 x 더하기 로그 x제곱의 합이 정수가 되도록 하는 모든 x값. 자, 이거 2가 앞으로 오고 로그 x 더하기 2 로그 x. 자, 이거 그러면 3 로그 x가 되죠. 자, 이거 로그 x 양변의 상용 로그를 하게 되면은 여기는 1 되고 여기는 3이 되죠. 자, 그러면 3을 곱하게 되면은 3보다 크고 3 로그 x 9가 됩니다. 그렇죠? 자, 이게 이제 정수가 되잖아요. 이게 그죠? 그러면 3 로그 x가 정수가 되니까 4, 5, 6, 7, 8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로그 x는 3분의 4, 3분의 5, 3분의 6, 3분의 7, 3분의 8 이렇게 되고, 그러면 x는 자, 이렇게 10의 3분의 4, 10의 3분의 5제곱, 그럼 10의 이거는 제곱 이렇게 보시면 되고, 10의 3분의 7, 10의 3분의 8 이렇게 됩니다.